안녕하십니까, 법선 나은성입니다. 오늘은 좀 오랜만에 한가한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저처럼 아마 이제 내일 모레 환갑을 앞두고 있거나 또는 이제 60대, 70대 되시면은 이제 자연에 돌아가서 자연과 함께 같이 겪으면서 살아보겠다 이런 생각을 하신 분들이 아마 남성분들 중에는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뭐죠? 이 돌아다니는 병, 역마가 있는지, 역마가 물론 있죠, 사주에. 역마가 있는지 이렇게 돌아다니고 싶어서 이렇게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그 관광지 가가지고 뭐 정식으로 숙소에 자고 그런 건 너무 번거롭고, 산 밑에 가서 잠시 한두 시간 잠을 자거나 뭐 서너 시간 잠을 자고 등산한다든지, 예컨대 설악산 가면은 새벽 3시에 올라야 되니까 그 전날 좀 가서 한두세 시간 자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또 가다가 피곤하면 차 세워놓고 차에서 자면 돼요. 옛날처럼 체력 좋을 때는 뭐 서울서 광주까지 뭐 갔다 갔다 하루에 왔다 갔다 다 할 수 있죠. 근데 지금은 운전대 잡으면 잠이 잘 오잖아요. 그래서 피곤하지 않게 가다가 피곤하면 쉬었다 가고 이런 식으로 좀 느긋하게 여행을 꿈꾸는 분들은 이제는 그 장비빨이 또 도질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비박용품, 뭐 캠핑용품. 그래서 실은 저도 버스 면허 따놨거든요. 대형 버스 캠핑카를 가서 사볼까 하고. 그런데 그 막상 사면 유지, 관리 어떻게 해요? 어디다 주차하며. 그래서 그냥 내 한 몸을 편하게 누일 수 있는 공간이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굉장히 생각이 많은 변천사를 거쳤습니다. 그거를 한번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제가 이제 결론 내리는 부분을 말씀드릴 건데, 자, 이거 보면은 이 렉스턴, 제가 갖고 있는 렉스턴 7인승에다가 차박하기 위해서 평탄화 작업을 했어요. 돈 들이고. 그런데 막상 하는데 이게 평탄화가 완벽하게 안 돼요. 그리고 앉아서 있을 수가 없어요. 오랫동안 앉아 있을 수가 없어요. 거기서 뭐 해먹기도 그러고 그냥 잠시 눈을 붙이는 건 되는데 그걸 가지고 노는 건 좀 그렇다. 그래서 해봤던 게 이제 견인볼을 달았어요. 이게 정품입니다. 견인볼을 달아가지고 캠핑 그 뭐죠? 이게 트레일러를 끌고 다니겠다. 근데 막상 그거 사면 또 차가 이게 연결돼서 가야 되기 때문에 번잡하잖아요. 그래서 이것까지도 해봤는데, 이것까지는 해봤는데 별 실효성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했던 게 뭐냐면 제가 walk-through van을 생각했어요. Walk-through van은 뭐냐면 여러분 탑차에 여기 보면 운전석이 이게 문 열고 나올 수 있거든요. 나올 수 있어요, 일이.
그러면 이제 낮에는 문을 열어놓고 저녁에 잘 때는 문을 닫고 운전석에서 이걸 열어놓고 운전석에 창문을 연다든지 운전석에서 에어컨 틀어놓고 이렇게 있으면 되겠죠. 여기다 또 유사시는 뭘 쓸 수 있어요? 화물차니까 화물을 쉴 수 있죠. 저 같은 경우는 화물이 뭐가 있어요? 평상시에는 화물도 있을 수 있겠지만 짐도 있을 수 있지만 예컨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자전거 백두대간을 다 해봤으니까 자전거를 싣고 뭐 한 두세 사람이 같이 다닌다든지 또는 뭐죠? 화물. 저는 옛날 ATV도 있어봤습니다. 사륜 오토바이. 그걸 타고 산을 타고 다니든지 이런 걸 싣고 다닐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잠잘 때는 내려놓고 차에서 자고 여기 매트만 깔면 잘 수 있잖아요. 그렇죠? 아니면은 그 접이 매트. 그러면 편하게 짐도 쉴 수 있고 그 다음에 잠도 잘 수 있고 또 유사시 비가 오면 어떻게 해요? 이 안에서 버너 해가지고 밥해 먹고 고기 해 먹고 국 끓여 먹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전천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 다음 텐트를 폈다가 접었다가 이런 것도 못 하잖아요. 번거로워서. 이제 그 뭐냐면 캠핑카 중에 이제 이게 접이식 막 이런 거 있는데 그런 거는 저는 성격상 귀찮아서 차라리 이런 거를 사가지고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이 차에 대해서 한참 관심을 가졌었어요. 그런데 막상 이것도 차가 커요. 막 크기 때문에 이거를 언제 쓸 수 있냐. 이렇게 차가 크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차를 가지고 내가 어떻게 쓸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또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조금 더 간단한 게 없을까. 그래서 생각했던 게 스타렉스예요. 스타렉스 3밴 같은 경우 이렇게 하면 뒤에 화물차도 쓸 수 있고 여차하면 짐도 약간 쉴 수 있어요. 그럼 좀 더 승용차 같으면서도 부담은 안 되겠죠. 그런데 단점은 뭐예요? 차값이 장난감으로 쓰기는 비싸요. 예, 근데 스타렉 같은 건 3천만 원 넘잖아요. 이건 제가 별로 쓰지도 않을 거예요. 어쨌든 한 번씩 놀러 가면서 지금 승용차도 귀찮은데 여러 대가 있어서 귀찮은데 요거를 처리하는 것도 주차 문제라든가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또 하나 문제가 뭐냐면 이 전기를 많이 써야 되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영상 작업을 하거나 책상을 놓고 전기불을 켜서 공부를 하거나 산 밑에 가서 맨날 며칠씩 있으면서 공부할 수도 있잖아요. 옛날 제가 기술을 할 때는. 그러니까 이 전기 공급이 원활하지 않거나 그러면은 불편해요. 그래서 생각했던 게, 아, 전기 화물차를 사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럼 전기에 관해서는 많이 써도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전기 같은 거 충전해서 그걸로, 예, 그래서 얘가 근데 파워 충전기도 파워 케이블, 파워 저기 뭐죠? 이게 전기 쓸 수 있는 거 있잖아요. 큰 박스로 되는 거. 근데 그것도 한 1, 200, 200만 원, 300만 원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쓰지 않고 파워를 전기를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거는 전기 화물차겠구나라고 생각돼서 전기 화물차에 대해서 관심을 가졌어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이제 최근에 전기 화물차가, 전기차가 비싸잖아요. 대충 3,600에서 한 4천만 원대인데 다행히 국가보조, 지방자치단체 보조, 뭐 소상공인 보조해가지고 혜택을 준대요. 그래서 알아봤더니 자, 마사다 2밴, 그 다음에 이티밴, 그 다음에 쎄아, 쎄아 이 2밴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처음엔 제가 마사다도 처음 나왔을 때 가서 한번 타봤어요. 근데 약간 제가 옛날 다마스 화물차 갖고 전국을 유람할 때가 있었거든요. 거기다가 잠자리를 깔아놓고 그 박스형 있잖아요. 근데 차가 너무 약해요. 힘이 없어. 그래서 이거 전기 이거 좋겠다 싶어서 갔는데 약간 뭔가 좀 불만스러웠어요. 그러다가 이제 살필 생각만 하다가 점차로 늘어났어요. 그래서 요 세 가지에 대해서 먼저 기본적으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저는 이제 쎄아2로 결정을 했고 오늘 필요한 서류를 딜러분한테 넘겨드렸어요. 그래서 그동안 제가 조사한 걸 가지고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사다 2밴. 이거는 제가 이제 뭐냐면 적재, 이게 파란색이 적재 공간이에요. 적재 공간. 근데 쎄아 2밴이 가장 길이가 2800. 그러니까 이 차가 즉 짐 싣는 공간이 2800이라는 거죠, 이게. 그다음 폭이 1600이에요. 높이가 1320. 그쵸? 그래서 화물차 같은 경우는 서서 걸어 다닐 수 있지만 이거는 커서 걸어 다닐 수는 없죠. 높이가 1320 때문에 그냥 앉아서 놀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스타렉스가 2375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 쎄아 2밴이 더 커요. 길이가. 높이, 폭은 2cm, 그 다음에 높이도 2cm 더 크긴 하지만 어쨌든 이 폭이 더 대충 얼마 더 큽니까? 한 4cm 정도? 4.몇 cm 더 크잖아요. 그러니까 대동소이하는데 전기를 마음대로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마사다 2밴보다는 이티밴, 이티밴보다는 쎄아 2밴 이런 순서로 최근에 그 나온 순서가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좋겠죠. 가격도 더 비쌉니다. 그래서 보시면 뭐 배터리 막 있는데 저는 잘 모르는데 CLT 이게 뭐 제일 많이 전기차에 보급되는 거래요. 그래서 어찌됐든 대충 200km 전후 같아요. 200km, 140, 184 복합 200km니까 대충 200km 전후. 그러니까 멀리 가지는 못하겠죠. 그런데 저는 화물차가 갖고 멀리 갈 생각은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에 이렇게 있다. 지도를 좀 못 그렸죠. 이렇게 있다면 이만큼 가고 이만큼 가고 하루에 뭐 한 3, 40, 50 가면 되잖아요. 여기 가서 하루 놀고 여기 가서 하루 놀고 여기 가서 하루 놀고 하면서 전국을 유람하려면 많이 다닐 필요는 없잖아요. 제가 필요한 거는 거기에 앉아서, 예, 근데 좋은 기가 내리는 곳이다. 그러면은 거기에 앉아서 맨날 며칠씩 밥에 먹고 책상에 앉아서 공부할 수도 있잖아요. 답답하면 나가서 놀고, 답답하면 옆에 인근에 목욕탕 가고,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이 전기가 주목적이기 때문에 전기 화물차를 고집한 거고, 멀리 갈 필요 없기 때문에 충분하다고 봐요. 지금은 이제 상강 같으면 전기가 이제 공급 안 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앞으로는 더 나아지겠죠. 그래서 이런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전기 화물차를 선정하게 됐다. 그 다음에 거리는 대략 200km 정도 된다. 자, 마사다는 좀 적고요. 그 다음에 편의장치가 이게 많이 생겼어요. 이것도 물론 있지만 세아2밴이 가장 최근에 나온 거라서 편의장치가 많아요. 그림을 통해서 보여드릴 거고, 그 다음에 적재 중량도 비슷해요. 900km나 뭐 1000km나 비슷하고, 그 다음에 차량 가격이 중요한데, 자, 이거는 뭐가 있냐면 저 같은 경우는 다행스럽게 퇴직하고 부동산 하면서 법인으로서 소상공인이거든요. 그래서 뭐냐면 국가 보조가 있어요. 그 다음에 지방자치단체가 보조가 있는데 이거는 지방마다 다 달라요. 근데 서울은 짠 편에 속해요. 한 400 전후. 다른 뭐 충청도나 이런 데는 굉장히 뭐 많아요. 막 몇백만 차이가 납니다. 그 다음에 소상공인 뭐 대충 한 300, 한 5, 60 이 정도 차이가 있어요. 이 보조를 해줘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절반 가격에 구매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뭐냐면, 자, 이 표현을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세아2밴 같은 경우는 3,980만 원 차량 가격이, 근데 이것저것 보조 다 받으면 2,052만 원 정도 돼요. 부가세가 363만 원이니까 부가세가 나중에 환급을 받아버리면 1,680만 원 정도 되죠. 그러니까 1,700이라고 볼게요. 그러면 예컨대 스타리아 같은 거는 얼마냐면 새 차를 뽑으려면 한 3천만 원 정도 줘야, 3천만 원 이상 줘야 되겠죠. 그러면은 대충 이 절반 가격에, 거의 절반 가격에 육박한 걸로 같은 새 차면서 내가 원하는 전기를 많이 마음껏 쓸 수 있는 그런 전기차를 뽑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멀리 뛸 필요가 없어요. 뭐 하루에 막 500km, 700km 갈 일 없잖아요. 하루에 많이 가면은 뭐 100km, 50km 이렇게 천천히 전국을 유람할 차로, 그 다음에 필요할 때는 이 동네 근처에서 화물차로 쓸 거기 때문에 크게 많이 뛸 필요지 않아도 된다. 이런 수요가 맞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세아2밴은 1680만 원이니까 1700이라고 대충 이야기할게요. 그 다음에 이티밴 같은 경우는 1500만 원 정도, 그 다음에 마사다 같은 경우는 한 1400만 원 정도, 1400, 1500, 1700 서울 기준입니다. 대략. 자, 차량 가격은 100만 원 차이인데 대충 90만 원 차이인데 왜 이티밴은 더 이렇게 낮냐? 그랬을 때 회사에서 지원해 주는 게 있어요. 왜냐하면 세아2밴 새로 나왔기 때문에 판촉 목적으로 200만 원씩 더 지원해 주는 것 같아요. 이런 차이가 있다라는 점. 그리고 편의장치는 이제 어차피 그거 설명드릴 거예요. 좋은 거는 그 우리 그 뭐죠? 뭐죠? 전기차에 나오는 이 디스플레이가 큰 게 12인치 몇 인치가 있어요. 이거는. 그 다음에 그 직물 시트가 아니라 안전 뭐죠? 인조 가죽이라는 거. 옛날 차하고는 비교가 안 되죠. 옛날 우리 다마스하고는. 그렇죠? 뭐 이런 것들, 그런 여러 가지 편의장치가 있기 때문에 좀 이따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차량 가격은 마사다 2밴이 1400, ET가 1500, 쎄아가 1700. 가끔 유튜브 보시면 1000만 원이라는데 1000만 원짜리는 없어요. 지방 일부 지역, 서울은 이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서울은 1400, 1500, 1700 이 정도 제가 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받은 견적서예요. 견적서인데, 세아부터 설명을 드릴까요? 세아부터 설명을 드리면, 자, 차량 가격이 3,980만 원이죠. 3,980만 원인데, 자, 이 국가보조가 얼마죠? 국가보조가 1,200이에요. 국고보조가 1,200, 그 다음에 지자체 서울이 400, 추가 소상공이 360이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총 1,960만 원 지원받아서 실제 차량 가격에서 빼고 나니까 2,052만 원을 개인이 부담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서 만약에 부가가치 364만 원인데 요거를 나중에 환급을 받는다. 그러면 요거는 얼마가 되죠? 1,688만 원 정도 된다. 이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4천만 원 다 되는 차량을 1,688만 원이기 때문에 혜택을 많이 보고 아직은 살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은 사고, 근데 안 필요하신 분은 살 필요 없잖아요. 필요하신 분들만 사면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등록비용은 50만 원 내외로 비슷합니다. 취득세가 또 할인되고 하니까. 그리고 이게 이제 일반 스타라든가 일반 화석연료를 쓰는 것에 비해서 한 5년 동안 유튜브 보니까 대충 한 1,500, 1,600 정도 할인되는 것 같아요. 그 요금, 그 뭐죠? 그 똑같은 거리를 했을 때 한 1년에 한 2만 킬로 가정하고 이렇게 했을 때 그 아끼는 비용이 기름값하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톨게이트까지 하면 더 가겠죠. 대충 한 1,500 전후 정도 제 기억에는 유튜브에 보니까 그 정도 더 세이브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급하게 운영할 사람이 아니고 평상시에는 화물차로 여유 있게 쓰면서 가끔 한 번씩 놀러 가신 분들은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이 근거가 이티밴이에요. 이티밴인데 요것도 그냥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표에 의해서 이렇게 나왔던, 아까 금액 나왔었죠? 그 금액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정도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아까 그 금액만 기억하시면 되고, 서울 기준으로. 그 다음에 이제 이 마사다 투밴 금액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금액을 아까 그 금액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1700, 1500, 1400. 그렇죠? 세아2는 1700, 1688만 원이니까 1700. 그 다음에 이티밴은 1500만 원 정도. 그 다음에 마사다 투밴은 1400 정도. 이렇게 서울시 기준으로는 그 정도 지원 혜택을 볼 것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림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자, 이게 마사다 투밴이에요. 좀 약간 좀 올드하죠. 약간 올드합니다. 적재 공간 900이고 아무래도 초창기 모델이라서 그러겠죠. 그 다음 충전 시간은 급속은 저기 30분에 80%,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6시간입니다. 배터리 용량도 좀씩 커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세아2 같은 경우는 그 5년에 20만 킬로 보증이 되고 그런 점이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차 내부 구조예요. 이 직물 시트인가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액정이 이렇게 있죠. 이렇게 참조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사다 2밴입니다. 자, 마사다 2밴 지원, 여기 제원입니다. 차량 전체 길이, 그 다음에 적재 공간, 그 다음에 최고 속도가 100km, 그 다음에 주행거리가 저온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추울 때예요. 추울 때 131km니까 적고, 그 다음에 상온은 일반적인 이제 날씨가 춥지 않을 때 178km고, 뭐 이 정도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좀 더 이제 업그레이드된 버전이 ET밴이죠. ET밴을 보시면 좀 더 모양새가 이쁘죠. 이탈리아 뭐 그런 그 차처럼 보이죠. 배터리 용량이 아까보다 좀 더 컸죠. 34.9였는데, 아니 38.7였는데 41.9, 좀 더 거리가 늘어났죠. ET밴이 좀 층고, 이게 높이도 제일 높은 것 같아요. 높으면서 40 얼마 주면은 더 55년에 20만 원으로 갑니다. 제가 이제 통화하면서 알게 됐는데 이거를 배터리를 용량을 늘린 게 나온대요. 그 교체하는데 500만 원 주면 거리는 한 300km 이상, 310km 정도 예상한다고 하더라고요. 뭐 그런 거 있는데 그때 나와봐야 하는 거고, 어쨌든 이런 여러 가지 제원들 이런 거 보시면 되겠죠. 자, 편의성. 이제 편의성이란 말 처음 나오죠. 아까 마사다 2밴은 편의성이란 말이 별로 없었는데, 자, 듀얼 에어백, 그 다음에 룸미러의 스트리밍, 풍부한 컨텐츠, 그 다음에 air ventilation. Ventilation은 이제 이게 일종의 환기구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에어컨으로 이해하시는 분이 있는데 공기 환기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동 사이드 미러, 인조가죽 시트, 그 다음에 이 네 개의 그 LED 등, DC combo 다 같은 이야기들이 지금 여기 뒤에 나온 쎄하고 거의 같습니다. 그 다음에 집 공간이래요. 창문들이 없죠. 이런 공간으로 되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세아를 한번 보겠습니다. 세아2는 자, 이렇게 나왔는데 아까 요게 이제 요게 좀 앞에 좀 달라졌죠. 자, 보시면 EBSS 급제동 경보 시스템이라는 게 있나 봐요. 우리 이제 웬만한 저기 반주일 자동차 중에 앞에 나오죠. 뚜뚜뚜뚜 하는 거. 그건 같고, 그 다음에 ABS가 아니라 AEBS, AEBS 자동 비상 제동 장치, 그 다음에 경사로 밀림 장치, 전방 카메라, ESC, DHC 뭐 이런 거는 웬만한 옛날 차들은 다 있죠. 제가 렉스턴이나 카니발 보면, 카니발? 모르겠는데 렉스턴 같은 경우 보면 이거 있는 것 같아요. 옛날 렉스턴 때는 이게 저속주행 경사로에서 그냥 걸어놓으면 지가 브레이크 안 밟아도 그냥 그 일정한 저속도로 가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제 눈길 끈 건 이거였어요. 충돌 안전 시스템. 전방 50, 전방 50, 측방 50. 그래서 승객 보호. 그 다음에 후방에서 받았을 때 배터리 안전성, 이런 여러 가지 이런 안전장치가 좀 가미된 이야기가 세아투에서 처음 나와요. 앞에 이야기에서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가격이 좀 더 비싸더라도 이게 좋겠다라고 하고, 보면 화물차 공간이 굉장히 넓어 보이죠. 그 다음에 문도 이렇게 확 뒤로 이렇게 제치잖아요. 물론 이렇게 테일처럼 이렇게 뒤로 올라가도 괜찮아요. 그러면 비 온 날 올리면 비 안 맞고 밑에서 놀 수는 있죠. 근데 이거 옆으로 여는 거는 그런 부분은 없어요. 제가 마음에 들었던 게 이제 이거예요. 이게 뭐냐면 티맵이 들어있어요. 티맵. 그래서 3년간인가 무상으로 쓸 수 있대요. 이게 지금 이게 차량에 이제 뭐 와이파이라든가 이렇게 잡히는 거 있잖아요. 그걸 쓸 수 있나 봐요. 3년 뒤에는 유료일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전동증 사이드미러 아까 나왔었죠. 이 부분 이렇게 보시면 이게 12점 몇 인치라고 이게 크잖아요. 이게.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유튜브 후기들 보면 그 저기 소개 영상 보면 여기에다 손으로 누르는 버튼식이잖아요. 터치식이 아니라 공조기라든가 이런 거. 그래서 이런 게 좋다. 요거는 이제 P가 없고, 이거 뭐죠? 사이드 브레이크가 여기 있죠. 옆에. 요걸로 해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들 유튜브 참고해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게 캠핑 가는 모습인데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여기다 짐을 싣고 다녀서 이렇게 내려놓고 이렇게 해서 캠핑처럼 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360도 view를 보면 여기 조수석에는 요 문이 이쪽으로 열리고 이게 문이 양쪽으로 열려요. 이렇게 양쪽으로. 여기는 문이 없습니다. 이 점만 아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제원. 아까 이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제 이거잖아요. 그 적재 공간 제원이 중요하다. 그래서 현재는 스타렉스보다도 길다. 한 4cm 정도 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한 번 더 세아2를 보여주면 이제 이거예요. 뒤에 보면 알루미늄 바닥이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요 부분에다가 이제 뭐 이렇게 이동형, 가변형 이게 그 뭐죠? 이게 짜 맞추면 될 것 같아요. 맞춰도 되고, 근데 이게 이제 움직이면 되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게끔 해서 여차하면 요걸 더 밀고 여기다가 짐을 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매트 깔고 이쪽엔 자고, 이쪽에는 이제 요만큼은 자는 공간을 쓰고, 여기는 이제 뭐 책상 놓고 있거나 여기 비 올 때 여기 앉아가지고 여기서 이제 그 음식을 해 먹거나 그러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이쪽으로 이제 강가나 경치 좋은 거를 보게 하고 여기 앉아가지고 이렇게 보고, 그 대신 여기는 이렇게 모기장을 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벌레들 안 들어오게 딱 쳐서 하고 쓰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제가 마음에 들었던 건 운전석에서 이렇게 뚫어버리면 좋은데 이게 가능한지 모르겠어요. 문을 열고 닫는 식으로 이렇게 해버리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제 좀 더 생각한다면 여기다가 이제 밀리지 않게 non-slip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매트 좀 두꺼운 거 튼튼한 거 이렇게 깔아서 하고, 여기다가 매트 1인용 싱글 매트 놓고, 여기에 이제 뭐 이쪽에 이만큼 책상 하나 놓고, 여기는 이제 수납 공간 이렇게 짜서 넣으면 되겠죠. 수납 공간에서 칸막이 해가지고 이렇게 짜서 넣고, 뭐 여기다가 뭐 물 20리터짜리 뭐 한 두세 개씩 싣고 다닌다든지, 그래서 여차하면 쓰고 여기다 냉장고 하나 넣어놓고 뭐 이런 식으로, 냉장고 여기다 넣어도 되겠죠. 이런 식으로 자기가 옮겨 쓸 수 있게끔, 아니면은 그 냉장고가 아니어도 뭐죠? 이게 보관하는 거 있잖아요. 차갑게 보관하는 거, 시가재 전기 꽂아가지고, 그래서 전기만 여기다 하나 여기 설치할 수 있는 거 딱 해놓고 여기만 해놓으면 충분히 자기 나름대로 쓸 수 있고, 이제 여차할 때는 이걸 다 밀어버리고 뭐다? 화물차를 싣고 화물을 운반할 수 있다. 그런 장점들, 그런 의미에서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정도로 해서 제가 그동안 이제 이것저것 고민을 많이 했던 그런 그 자연 캠핑이라든가 이런 자연의 떠돌기, 자연의 떠돌이 인생, 사치하지 않고 그냥 순박하게 되는 대로. 그래도 옛날 김삿갓보다 낫잖아요. 잘 피곤하면 그래도 들어가서 잘 공간이라도 있고, 또 피곤하면 뭐 이렇게 영양가 좋은 맛있는 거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고, 그렇게 장비를 이제 싣고 다니면서 이렇게 여유자적하는 그런 생활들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물론 옛날에 저도 이제 목표가 30대 전에는 전국을 다 돌아보는 것, 30대 후에는 해외를 많이 다녀보기, 이런 목표였는데, 해외는 제가 가서 몇 나라 가서 살아본 거 외에는 없어요. 뭐 최근에 어떤 특정 국가를 많이 가보긴 했지만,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국내 여행을 이런 식으로 캠핑카 하면서 전국의 산을 웬만한 산 다 가보고, 그 다음에 그 지역에 답사할 거, 뭐 사찰이라든가 문화유적지, 그 다음에 관광지 가서 다 이렇게 답사하면서 영상으로 남겨놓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틈틈이 해외를 좀 많이 가보겠다. 제가 목표를 좀 거대하게 세워봤습니다. 그래서 그 첫 걸음 단계로 이런 내가 다니면서 지치지 않을 정도로 내가 쉴 수 있는 공간, 그렇다고 사치스럽지 않고 부담스럽지 않고 버스 캠핑카처럼 커가지고 제가 그걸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시골에다 주차시키는 수도 없고, 그래서 그런 부담스럽지 않으면서도 저렴하게 제가 원하는 전기를 마음껏 써가면서 여러 가지 이제 편의장치를 많이 써야 되니까요. 그런 점에서 이 전기 화물차가 저한테는 최적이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부로 이제 고민을 그만하고 틈틈이 제가 고민했던 거를 이제 쭉 과정을 설명드렸으니까 이런 고민들 하고 계신 분들은 참조하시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결행하시면 돼요. 이제 저도 좀 버겁긴 한데 뭐 형편이 그리 넉넉진 않은데 그래도 한번 사는 인생이니까 좀 저를 위해서 투자를 해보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드디어 서류를 접수했습니다. 한 3주 걸린다고 하니까 나오면 또 제가 이 언박싱이라고 하나요? 이 차 소개하는 영상하고 실제로 이 차를 타고 돌아다니면서 어떻게 제가 생활할 수 있는지, 또 살면서 제가 기대했던 게 아닐 수도 있잖아요, 이게. 그러면은 또 그 실망스러운 그런 이야기들을, 또 재미나면 재미난 이야기들을 이렇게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하면서 재미난 인생 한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